해외에 진출한 한국 편의점이 전 세계 한국 문화 확산의 새로운 거점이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가장 놀라운 점은 K-라이프스타일이 일상 깊숙이 파고들었다는 것입니다. 말레이시아 씨유에서는 한국식 닭강정이 판매량 일 위이고 떡볶이는 하루 사천 컵씩 팔리는 국민 간식으로 등극했습니다. 우리의 빼빼로데이 문화까지 현지에 유행시키고 있습니다. 이러한 한류 열기를 주도하는 것은 현지 엠지세대입니다. 카자흐스탄 편의점에는 K-뷰티 특화존과 인생네컷까지 등장했습니다. 젊은 세대 고객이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한국의 간편식부터 뷰티, 인생네컷 등 다양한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즐기면서 한류 열기를 뜨겁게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처럼 우리의 일상이 세계인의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. K-콘텐츠를 넘어 K-라이프가 글로벌 트렌드를 이끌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